복합관계부사입니다. 복합관계부사는 관계부사에 ever가 붙는 경우고요. 부사기 때문에 얘는 격을 따져요, 안 따져요? 격을 따질 필요가 없겠죠. 근데 약간의 해석 차이가 있다면 이 ever가 always의 의미로 가지고 있고요. 또 양보의 의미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문맥에 따라서 언제나 뭐뭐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 뭐뭐라도라는 양보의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문맥에 따라서 적절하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부사에 ever가 붙는 형태니까 관계부사가 뭐가 있어요? When이 있고 where가 있고 how가 있고 그 다음에 why가 있는데 why ever는 없습니다. 그래서 whenever가 부사절로서 쓰입니다. 명사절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when이라는 것 자체가 부사의 성격이니까요. 대명사의 성격이 아니죠. 부사의 성격이니까 부사절만 가능합니다. 해석은 뭐뭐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 문맥에 따라서 뭐뭐라도라는 양보로 해석해줍니다. 그래서 뭐뭐마다라고 해석할 때는 every time이라는 표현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At any time when이나 every time. 그 다음에 양보일 때는 no matter. No matter 자체가 양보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내가 그녀를 방문했더라도 라고 해석하는 것보다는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마다 그녀는 나를 환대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 matter가 이렇게 이제 구조는 어차피 똑같은 구조입니다. 쉼표를 기준으로 앞에 주어 동사, 뒤에 주어 동사. 이제 여기서는 해석상 당신이 언제 그곳에 온다 할지라도 저의 직원이 현장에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장소, 방법 마찬가지입니다. 뭐뭐든지라고 해서 at any place where라는 의미, 당신이 가는 곳은 어디든지 환영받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문맥에 따라서 뭐뭐라도, 당신이 어디에서 하더라도 당신은 환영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석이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owever가 방법이라고 할 때 in any way, 어떤 식이라도, 이때는 양보의 의미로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no matter how, 어떤 식이라도, no matter 써준 거예요. 당신이 그것을 어떤 식이라도 시도하더라도 방법을 강조해 준 겁니다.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래도 종종 나오죠. No matter 다음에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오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뭐뭐라도, 아무리 자주 그가 그 가게에 간다 할지라도, 원래 이제 often이라고 하는 부사는 go라는 동사 아니면은 문장 뒤쪽에 와야 되는데 이렇게 앞에 와서 뭐의 수식을 바꾸자요? however의 수식을 바꾸자 앞에 온 겁니다. 그래서 그 점원들은 여전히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보 의미로 해석을 해준 거예요. 자, 주의사항은 however가 부사로 쓸 때는 그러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계 부사의 however냐 그냥 단순한 부사의, 우리가 접속 부사라고 하죠. 접속 부사의 however냐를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상으로는 however가 그러나라는 의미로 갈 때는 주어 동사 마침표 찍어주고 however 이렇게 먼저 써주고 쉼표 주어 동사 이렇게 가지죠. 아니면은 세미콜론 다음에 however 쉼표, 아니면은 쉼표와 쉼표 사이에 however 이렇게 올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복합관계 형용사입니다. 복합관계 형용사는 whichever, whatever, course 이렇게 오고요. 이때는 whichever나 whatever가 그냥 all의 의미로 써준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whichever나 whatever가 all이나 every라는 의미로 간 겁니다. all로 써줘도 되고요. 그래서 복합관계 형용사입니다. 뒤에 뭐를 꾸며주고 있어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앞에 선행사가 들어가지 않는 거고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나는 승인할 것입니다. 당신이 결정되는, 이때는 whichever나 whatever를 모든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모든 과정을.